안녕하십니까, Tooth Breaker입니다. 갑. 오늘 배울 표현은 태국 여행 시 클럽이나 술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을 때 쓸 수 있는 적절한 표현입니다. 첫 번째로 예쁘다란 표현을 배워볼 건데, 예쁘다란 표현을 말할 때는 최대한 촐싹거리고 방정맞은 표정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คุณ 쑤워이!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이것보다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싶다면 강조의 표현인 มาก을 붙여서 더욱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คุณ 쑤워이 มาก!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두 번째는 태국인들과 자연스럽게 건배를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자, 마찬가지로 격양되고 고조된 목소리로 외치면 됩니다. 해보겠습니다. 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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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세 번째는 마음에 드는 여성에게 자신을 확실하게 어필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마치 드라마 속 한 주인공인 척 그런 목소리로 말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. 썩소와 함께 말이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미싸네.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. 자, 방금 배웠던 표현들을 연이어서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คุณ 쑤워이 มาก! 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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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싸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이 표현을 완벽하게 숙지한 후 태국에서 한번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